안녕하세요. 주식 포트폴리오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기회가 찾아온 미국 배당성장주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국 배당성장주에 투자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스씨에이치디, 디지알더블유, 디지알오와 같은 배당성장 이티에프를 통해 투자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엠에스씨아이와 이엘브이 등과 같은 개별 종목을 통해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개별 종목에 투자할 때 한 종목의 성과를 온전히 누리기에 수익률이 커지고 그만큼 리스크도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별주에 투자할 때는 열심히 공부해서 매력적인 종목을 잘 찾아 좋은 가격에 진입해야 합니다. 매력적인 종목을 잘 찾았다면 한 번 더 과거 실적과 미래의 실적 전망을 점검해보고 현재 가격이 매수 기회가 맞는지 피이알 등의 valuation 지표를 확인하고 배당에는 문제가 없는지 배당률과 배당 내역 등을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 저항선 등을 활용한 기초적인 기술적 분석을 통해 어느 가격대에 매수할 건지 기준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점검을 끝낸 종목 중에서도 서로 비교해보면서 더 매력적인 종목의 비중을 더 추가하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검을 끝낸 종목 중 최우선으로 매수해야 할 종목을 정해두고 그 종목을 우선적으로 매입한 후 여유가 생겼을 때 차우선 종목을 매입하는 것이지요. 물론 이는 성향에 따라 잘 조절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최우선 종목이 있더라도 타 종목에 비해 비중을 조금 더 추가할 뿐 최소한 세 종목 이상의 분산 투자하는 편입니다. 앞에서 종목에 분산했듯이 매수 타이밍도 분산하는 것이 확률을 높이는 길입니다. 분할 매수의 힘은 진입 가격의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을 추가해주기 때문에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할로 진입했다면 매수한 직후 가격이 크게 하락하더라도 멘탈 조절이 가능하게 되죠. 이를 생각하시면서 보다 긴 호흡을 가지고 차근차근 모아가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만 가지고 계신다면 기회는 생각보다 자주 나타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최근 매력적인 기회로 보여지는 배당성장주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종목은 허쉬입니다. 허쉬는 모두들 알고 계시는 종목이겠지만 최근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에 진입하였다고 판단되어 소개해드립니다. 현재 주가는 최근 일 년 동안 이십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백구십삼 점 오 달러로 한화 약 이십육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초콜릿 기업 점유율을 보면 허쉬는 시장 점유율 삼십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일 위에 굳건히 자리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러한 기업이 최근 주가가 많이 하락한 이유는 작년 허쉬 매출 원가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던 초콜릿의 원료인 코코아의 가격이 크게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톤당 이천 달러에서 삼천 달러 하던 것이 최근 구천 달러까지 상승하면서 허쉬의 수익성이 악화되었습니다. 이렇게 코코아 가격이 상승한 이유는 코코아 생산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는 서아프리카 지역의 기후 문제가 크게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다른 지역의 성장과 서아프리카 지역의 공급 개선이 이어지더라도 이러한 높은 가격은 한동안 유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대한 미국의 투자은행 코엔의 분석에 따르면 허쉬의 영업이익률은 올해 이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내년에 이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허쉬의 내년 이익에 대한 더 부정적인 전망도 있지만 어느 정도는 가격 인상에 따라 코코아 가격의 상승을 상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작년까지의 초콜릿바 가격을 보면 엄청나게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허쉬의 일 분기 실적에서도 작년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한 매출을 발표했는데 이 역시 가격 인상에 따른 성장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허쉬가 발표한 올해 가이던스는 이피에스 기준 전년도와 동일한 구 점 오구 달러입니다. 투자은행 코엔의 분석에 따르면 허쉬의 올해 코코아 가격은 톤당 사천 달러 정도에 어느 정도 헤지되어 있는 것으로 예상되며 내년에는 톤당 육천 달러 정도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허쉬도 가격 인상을 하겠지만 가격을 올린 여파로 인해 물량 수요 감소가 일어나므로 실적이 악화되는 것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코코아 가격이 이대로 한동안 유지된다면 최소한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성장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여기서 상황이 더 나빠지긴 힘들다고 생각하고 당연한 말이겠지만 허쉬의 씨이오 역시 효율성과 민첩성 등 전략적 투자와 비용 절감을 통해 앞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달성해낼 것이라 말했습니다. 전사적 자원관리 시스템을 통해 통합적 비즈니스 관리가 예상되고 올해 분기 배당금도 무려 십사 점 구삼 퍼센트나 인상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지금까지의 실적을 보면 최근 오 년 동안 매출은 연평균 팔 퍼센트 성장하여 칠 점 구구 billion 달러에서 십일 점 일육 billion 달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를 보면 이천십구 년 한 주당 오 점 칠팔 달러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구 점 오구 달러까지 성장하였고 올해 예상 이피에스는 구 점 오구 달러로 전년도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배당 관련 내용을 보면 현재 배당률은 이 점 팔삼 퍼센트이고 배당 내역을 보시다시피 배당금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올해 분기 배당금은 한 주당 일 점 일구이 달러에서 거의 십오 퍼센트가량 인상된 일 점 삼칠 달러이고 배당금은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중순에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는 일 년에 한 번 배당금을 인상해왔으므로 올해도 역시 과거에 맞춰 삼 분기에 배당금이 인상되는 시기이지만 이번에는 반년가량 더 빠르게 일 분기에 배당금이 인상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주가 약세를 경영진도 의식한 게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또한 허쉬의 주식수는 최근 오 년 동안 꾸준히 감소해왔습니다. 총 오백만 주가량 감소하였고 이는 전체 주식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한 수치입니다. 배당금도 계속 지급하면서 동시에 자사주 매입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valuation 지표인 향후 십이 개월 예상 피이알은 이십 점 이육으로 최근 오 년 예상 피이알 차트를 보면 현재 값은 딱 차트의 하단 정도로 현재 에스앤피 오백의 피이알이 이십칠 점 삼칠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실적이 더 악화된다고 해도 큰 부담은 없는 valuation입니다. 배당률 차트 기준으로도 현재 배당률인 이 점 팔삼 퍼센트는 최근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서 찾아오게 됐고 과거 데이터를 보시다시피 현재 구간은 쉽게 오지 않는 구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와 과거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연평균 수익률은 허쉬가 구 점 삼이 퍼센트, 에스피와이가 십이 점 영일 퍼센트이고 최대 하락률은 허쉬가 삼십일 퍼센트, 에스피와이가 이십사 퍼센트로 수익률과 안정성 둘 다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초기 투자금 일만 달러는 허쉬에 투자했을 때는 이만 삼천 달러가 되었고 에스피와이에 투자했을 때는 이만 구천 달러가 되었습니다. 이번 하락 전까지만 해도 수익률과 안정성 모두 에스피와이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왔는데 확실히 이번 하락이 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개인적으로는 이번 하락의 이유가 시장이 변화하거나 허쉬의 본질적인 브랜드 가치가 훼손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허쉬에 대해서 좋은 관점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최근 주가가 하락한 허쉬를 든든한 배당성장주로서 충분히 주목해 볼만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종목은 비치 프로퍼티즈입니다. ticker로 브이아이씨아이는 미국 최대 카지노 및 엔터테인먼트, 숙박시설 리츠 기업으로 엠지엠 그랜드, 라스베가스 베네티안 리조트 등을 포함하여 다양한 체험 자산을 보유 중입니다. 구십여 개의 자산에 걸쳐 총 육만 개에 달하는 호텔 객실을 보유 중이며 네 개의 챔피언십 골프 코스도 가지고 있습니다. 조정 에비타는 이천십칠 년 상장 이후 삼백삼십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시기에도 백 퍼센트 현금으로 임대료를 모두 회수하였을 정도로 우량한 임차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브이아이씨아이의 임차인 목록을 보면 총 열세 개의 기업으로 이루어져 있고 상위 두 개 기업이 전체 임대료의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집중도가 큽니다. 그 두 기업은 시저스 엔터테인먼트와 엠지엠 리조트 인터내셔널인데 둘 다 이천이십삼 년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회사에서는 자산의 다각화에도 노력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호텔, 카지노뿐만 아니라 각종 체험형 자산, 미팅홀, 소매점도 보유 중이지만 아직까지는 확실히 호텔, 카지노 자산의 비중이 큰 것 같습니다. 브이아이씨아이의 현재 주가는 이십칠 점 구이 달러로 한화 약 삼만 팔천 원이며 시가총액은 한화 약 사십조 원 규모의 기업입니다. 최근 주가는 오 년간 이십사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하였고 일 년간 팔 점 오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브이아이씨아이는 앞에서 본 것처럼 주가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지만 주가 흐름과 실적이 안정적이고 배당률도 최근 굉장히 많이 올라왔기에 소개해드리는 종목이라고 이해해주시면 될 듯합니다. 배당 관련 내용을 보면 현재 배당률은 오 점 구사 퍼센트이고 배당 내역을 보시다시피 배당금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올해 분기 배당금은 한 주당 영 점 삼구 달러에서 육 점 사 퍼센트가량 인상된 영 점 사일오 달러이고 배당금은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초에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와 과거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연평균 수익률은 브이아이씨아이가 십일 점 삼사 퍼센트, 에스피와이가 십이 점 영일 퍼센트이고 최대 하락률은 브이아이씨아이가 삼십칠 퍼센트, 에스피와이가 이십사 퍼센트로 수익률과 안정성 둘 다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초기 투자금 일만 달러는 브이아이씨아이에 투자했을 때는 이만 달러가 되었고 에스피와이에 투자했을 때는 이만 일천 달러가 되었습니다. 허쉬와 마찬가지로 최근 하락 전까지만 해도 수익률 부분에서 에스피와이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왔는데 최근 주가가 하락하면서 에스앤피 오백 대비 저조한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브이아이씨아이는 리츠 기업으로 성장성이 엄청나게 높은 종목은 아니지만 꾸준한 실적과 배당금 인상을 진행해오는 기업인 만큼 배당률이 육 퍼센트에 달하는 현재의 가격대는 매력적인 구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기회가 찾아온 배당성장주 두 가지라는 주제로 최근 주가가 하락하면서 충분히 주목해 볼만하다고 생각되는 종목 두 가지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허쉬와 비치 프로퍼티즈 둘 다 엄청난 성장성과 기술력, 비전 등을 가진 기업은 아니지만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과 명확한 제품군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보다 든든한 배당 성장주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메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이렇게 가끔씩 가격이 하락한 우량 기업들을 개별주로 추가하는 것도 분산 투자, 장기 투자 관점에서 매우 훌륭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